네, 우리 어르신들과 내빈분들과 우리 참여하는 어린이 친구가 함께 복장 갈아입고 비빔밥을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형 비빔밥이에요. 오늘 500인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 완료됐고요. 주걱을 하나 받으셔가지고 내빈분들께서 <laughs> 앞쪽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주방 요리복을 입으시니까 다들 다른 느낌이시네요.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어울리세요. 네, 다들 복장이. 네, 이렇게 대형 비빔밥 사이로 이렇게 살짝 반원형으로 둘러싸주시면 되고요. 기념사진 먼저 찍고 저희가 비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카메라를 바라보시고 하나, 둘, 셋! 비비바바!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행할게요. 자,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정면 바라봐 주시고 공주님들 앞쪽 보세요. 포즈 하나, 둘, 셋. 귀여운 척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여러분 이거 비비는 게 쉽지 않아요. 다시 한번 잘 비비.
골짜기에 다람쥐 숲속 길 따라 버려진 쓰레기 흩어져가고 편리함에 잊혀진 소중한 것을 함께 되살려가요. 선물로 하나에 가벼워진 내 하루 물을 끄는 손시던 빛이 밝게 빛나고 고사리 손으로 나무 심는 아이들 거친 숨결 느껴요. 우리 약속해 지금 이 순간 멈출 수 있어. 후회하지 말아요. 오늘의 약속 내일의 희망 해낼 수 있어. 우리 앞을 밝혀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걸어가요. 재활용 약속해 선물 양들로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약속해요. 지하철 자전거 타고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약속해요. 깨끗한 세상 만들어가요.
네, 오늘은 전 세대가 어우러지는 시간이라.
한 걸음 함께 약속해요. 전기, 종이, 물 아껴 써봐요. 한 걸음, 한 걸음, 한 걸음 함께 약속해요. 깨끗한 세상 만들어가요.